금아. 방금? 아이고, 왜 그렇게까지 놀라?
금양일기.
나 좀 들어가면 안 될까? 배고파. 밥 줄게, 밥 줄게, 밥 먹자. 반가워 죽어 그냥. 양아? 양이 밥 먹어. 간식 안 줄 거야. 간식 없어. 간식 없어, 양아. 너는 간식이고 뭐고 배고팠어? 금아. 방금? 아이고, 왜 그렇게까지 놀라? 왜 놀랐어? 넌 왜 밥 안 먹어? 오빠만 다이어트 해야지. 너는 먹어야 돼? 아, 알았어. 일단 오빠. 양아, 양아, 양이 더 많은 거. 이거 저기 위에 가서 먹자. 위에 가서. 뛰어가. 올라가, 올라가. 여기, 여기.